이번에는 목단 번식하는 방법 중에 목단 접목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목단 접목의 시기는 언제든 가능하지만 성공률이 가장 높은 가을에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접목하기 전에 준비물로는 세균 침투와 수분 증발을 억제할 수 있는 목공풀이나 양초, 그리고 목단 가지와 작약 뿌리가 필요하겠고, 그 두 가지를 고정시킬 실이나 테이프가 필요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준비된 목단나무 끝을 V 모양으로 반듯하게 잘라주세요. 목단을 전부 잘랐으면, 어, 준비된 작약 뿌리는 이렇게 칼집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잘려나간 윗부분은 목공풀을 발라서 수분 증발을 억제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손질이 모두 끝났으면, 어, 목단의 형성층과 작약의 형성층이 잘 맞물리도록 끼워넣고 준비된 밴드로 묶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작약 뿌리와 접수가 끼워진 부분에도 수분 증발 억제와 균의 침입을 막아주기 위해서 목공풀로 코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코팅 후에는 일주일 동안 너무 축축하지도 너무 마르지도 않은 피트모스에 묻어서 약 삼십에서 삼십이 도에 열처리를 해주시면 생장점이 활성화되면서 접목 성공률이 보다 높아집니다. 생각보다 접목이 잘 되는 편이라서 열처리는 재량껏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준비가 끝났으면 이제 심어주어야 하는데요. 어, 작약 뿌리만 땅에 심기면 안되고 목단의 나무 부분이 심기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끝눈만 살짝 보일 정도로 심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작약만 심기는 경우에는 목단에서 뿌리가 안 내리고 작약에서만 뿌리가 내리게 되고, 어, 작약 세력이 강해지면서 목단을 잡아먹게 되기 때문에 깊게 심어서 목단의 뿌리가 내릴 수 있도록 유도해 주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심고 나서는 흙이 마르지 않을 정도로만 물을 주면서 경과를 지켜보는 인내의 시간이 필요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